창세기 이십팔 장부터 삼십 장 이야기. 야곱은 형을 피해 홀로 광야 길을 걸어가다가 돌을 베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가 나타났고 천사들이 그 위를 오르내렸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며 약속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고, 야곱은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도 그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먼 길을 지나 우물가에 도착한 야곱은 라헬을 보자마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라헬을 향한 사랑은 야곱에게 힘이 되었고 그녀를 얻기 위해 기쁨으로 봉사했습니다. 그러나 라반의 속임수로 레아와 먼저 결혼하게 되었고 다시 봉사하여 라헬을 아내로 맞이해야 했습니다. 혼란스럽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야곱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묵묵히 감당하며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많은 자녀가 태어나면서 가정 안에는 상처와 경쟁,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갔습니다. 라반은 여러 번 야곱을 속였고 약속을 마음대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에게 지혜를 주셨고 그의 가축이 놀라울 만큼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속임수와 억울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약속의 사람을 지키시며 보이지 않는 손으로 길을 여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